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clears throat> 어저께 아니죠. 예, 목요일 날 제가 저녁에 방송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급하게 그 시간에 나가야 돼가지고 방송을 못했습니다. 그래갖고 12시가 넘어서 제가 방송을 생략했습니다. 예, 이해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로 방송할 내용도 없었고요. 이제 12시 넘어서 방송 만들어봐야 다음날 보실 것도 아니, 반영이 매매하시는데 반영이 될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가끔 제가 이제 그런 날이 있을 거예요. 예. 일단 이제 금요일 방송을 오늘 하게 됐습니다. 어저께 못 해가지고 일단 해외 차트 일단 안 보면 서운하니까 계속 어이구 뭐 이거 계속 뭐 좋을 거라 그랬죠. 예, 제가 한동안 계속 좋을 거다. 지금도 계속 좋다. 하지만 한동안 계속 좋을 것 같다. 뭐 나라고 뭐 다 알겠냐. 100% 내가 100% 다 알 수는 없다. 하지만 개인적인 견해는 그렇다 하면서 이제 요새 방송을 했더니 계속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예, 가고 있는데 20선을 깨면은 이제 뭔가 뭐 어떤 뭐 이제 징후가 일어날 텐데 뭐 안 깨고 있죠? 예, 오히려 뭔가 이렇게 다져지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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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다져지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다져놓으면 여기가 굉장한 매물대가 되거든요. 미래에 보면은 현재에선 별거 아닌데 이 미래에 보면은 여기서 보자면 여기 매물대가 강하게 형성이 돼 있죠. 여기는 뭐 절대 못 깰 겁니다. 아니, 웬만하면 안 깨질 겁니다. 웬만하면 돌파하기 힘들 겁니다. 이제 이런 매물대가 되는 겁니다. 밑에서 보기에는 <coughs> 저항선이 되고 위에서 보면은 지지선이 되는 거고요. 그죠? 지금 20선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언뜻 이렇게 하루 정도 구라성으로 이렇게 살짝 깰 수도 있는데 다시 올라오면 예, 저 의미도 없는 거죠. 깼다는 게. 그리고 일단 미국장 그렇고요. 우리 장은 봐. 아, 저 표시를 안 해놨네. 대충 내 0%인데 우리 장은 20선을 제가 이제 그 20선을 빨리 돌파하느냐 늦게 돌파하려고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좀 경우가 달라진다고 얘기했죠. 여기서 20선이 완전 꼬부라지기 전에 돌파를 먼저 해버리면, 그러니까 이렇게 좀 이해하시기 쉽게 그린다면 빨리 돌파를 해버리면 20선을 너무 많이 그렸네요. 하락하려고 하는 20선도 얘가 돌파해서 빨리 올라가 버리면 내려가던 애도 갑자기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올라간다. 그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지금은 제가 이제 그려놓은 걸 이어서 그리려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아예 내려오려고 했던 이것도 사라져요. 이것도 사라지고 아예 그냥 올라가는 게 돼버립니다. 나중에 이렇게 됩니다. 올라가서 이렇게 돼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올라가긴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는데 나중에 이 정도에서 올라가려고 한다. 별 이상한 짓 하다가 여기서 올라가려고 한다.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서 돌파를 만약에 이렇게 해버린다. 그러면 아이고, 돌파를 해버리면 원래 돌파해야 될 부분에서 돌파를 못하고 나중에 돌파를 해버리면은 이게 내려오다가 올라가는 척 하긴 하지만 얘가 이평선을 돌파해서 버틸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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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야 더 이상 못 있겠다 못 있겠다 못 있겠다 하고 무너집니다. 이렇게 무너지면서 올라가려고 했던 20선도 그냥 이렇게 추락을 해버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되냐, 하락하는 이평선을 걸리면 120선도 그렇고 20선도 조금 그런 경향이 있고요. 120선은 얄짤없고요. 돌파해도 무너져. 근처도 못 가고 무너져. 다도 무너져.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게 지금 공간이 짧아서 제가 그리기가 뭐한데 종목으로 이제 그리자면 이제 분봉은 아침에 금요일장, 전형적인 금요일장이죠. 아침에 반짝 무너졌습니다. 끝났습니다. 예, 더 설명이 필요 없죠. 그 금요일날은 제가 매매를 무조건 오전 위주로 하라는 이유도 이제 저런 이유예요. 하락하는 120을 만나면 이제 어떤 스타일로 되냐면은 또 보통 이제 좀 보기 좋게 저걸로 하려고 그랬더니 왜 다 죄다 이거? 얘가 약간 그렇죠. 예, 보니까 분위기 좋았는데 한번 120을 깨버리니까 이 빨간 선이 120입니다. 요 빨간 선, 요게 120선이에요. 깨니까 어떻게 돼요? 무너졌어. 돌파해서 지지하는 척 하면서도 무너져. 돌파해도 무너져. 물량 맞는 척 하면서 또 무너져. 비슷하게 무너져. 이번에는 잘하면 상승할 것처럼 해놓고 무너져. 그래놓고 지지를 하는 듯 횡보를 그렇게 하더니 또 무너져. 계속 이렇게 무너집니다. 이렇게. 심지어 돌파해서 슈팅 비슷하게 나왔는데도 또 무너져. 그죠? 그러니까 제가 자주 그리는 그림이잖아요. 하락하는 이평선. 돌파해도 무너져. 다도 무너져. 근처도 못 가고 무너져. 심지어 돌파해서 지지하는 척 하면서도 또 무너져. 이게 하락하는 이평선의 이게 미래입니다. 이게. 근데 지수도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22평선이 하락하는 이평선으로 되기 전에, 이평선이 이렇게 되기 전에 여기서 깨작깨작 아이고. 여기서 깨작깨작 놀 게 아니라 빨리 돌파를 해줘서 위에서 놀아야, 저 위에서 놀기 시작, 소위 얘기하는 강남에서 놀아야 강남 필이 나는데, 자꾸 얘는 뭐야? 아, 얘는 뭐냐고. 아, 얘는 뭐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체불명의 생활을 해버리면 이게 하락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왜? 이미 하락을 하고 있으니까. 이미 하락을 하고 있던 이게 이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 아시겠죠? 그래서 이 상승하는 이평선이나 횡보하는 이평선으로 빨리 변하려면 여기서 빨리 올라와서 빨리 뭔가 충격요법을 올라간다 하면서 충격요법을 줘야 빨리 올라가는 것처럼 해야 올라갈 텐데, 여기서 나는 잘 모르겠어. 나는 잘 모르겠어. 나는 잘 모르겠어. 왜 이러지? 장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무너지기가 쉽다는 얘기예요. 왜? 이미 무너지기 시작했으니까 이게 이제 연장선상으로 된단 말입니다. 그럼 나중에 하락하는 이평선으로 완전히 자리를 잡아버리면 이때는 하락하는 이평선을 끌어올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하락하는 이평선 끌어올리려면 여러 뭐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그 뭐죠? 스윙 종목으로 이렇게 해놓네. 이거 해놨나? 얘는 아니고, 얘도 아니고, 어이씨, 또 없네요. 아, 또 찾아보니까 <laughs> 또 없네. 이렇게, 얘는 좀 경우가 다르고, 얘가 또 하락하는 이평, 얘도 약간, 얘가 약간 그런 꼴이네요. 아, 근데 이거는 너무 극단적인 거고, 이 LOT vacuum은 너무 극단적인 건데, 여러분들이 오히려 이게 더 설명하기가 좋을 수도 있겠는데, 하락하는 이평선을 상승하는 이평선을 이렇게 끌어올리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뭐라고 그랬죠? 하락하는 이평선을 올리려면 7개월 정도 횡보한 기간이 필요하다. 그럼 1, 2, 3, 4, 5, 6, 7. 그죠? 7개월 정도 되니까 뭔가 좀 분위기 좋아졌죠? 그리고 단순히 7개월 이상 횡보하는 걸로 끝날 게 아니라, 얘는 좀 이제 약간 제가 저번에 설명한 그건데요. 이평선에서 크게 슈팅이 없이, 이게 없이, 지금 이게 없이 그냥 이평선 근처에서 잔잔하게, 잔잔하게, 잔잔하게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서 확 올라가기가 쉽지 않아요. 예, 왜냐면은, 그러니까 왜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냐면, 얘네들도 뭔가 이 LOT 100, 하필이면 이름을 이런 걸 했냐. 이 vacuum을 매집을 많이 해야 된단 말이에요. 세력 애들이. 우리들이 착각하는 게 개미들이 여기서, 야, 개미들이 이 주식 많이 사주면 갑자기 슈팅도 하고 뭐도 하고 막 빵빵빵 이렇게 올라가겠지. 뭐 3연상도 가고 4연상도 가고 뭐 그러겠지. 그게 아니라 세력 애들이 연상 3연상을 가는데 개미들이 거기에 포함이 되는 것 뿐이에요. 개미들이 어느 날 한시 한때, 자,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뭐 LOT vacuum을 한번 연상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우리 무조건 시초부터 이 종목 막 사봅시다 하고 막 사봐야 세력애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물량을 갖다 여기서 던지기 시작하면 그게 이제 요런 데 있는 겁니다. 여기인데 왜 안 거지냐? 요런 데 있는 거예요. 요런 데 전저점 여기 1차 여기 1차 1차 2차. 그러면 개미들이 돈 모아서 아무리 여기서 주식 사서 올라가지도 않겠지만 만약에 올라간다 손 치더라도 여기서 아, 요놈들 봐라. 얘네들이 주가 여기서 지들 맘대로 올리려고 그러네. 암만 해봐라. 아, 어디 한번 할 수 있으면 해보던가. 얘네가 콧방귀도 않겠다는 얘기예요. 얘네 돈은 개미들 뭐 10명, 20명, 뭐 100명 모아서 있는 돈이 막 500억, 600억이 될 수가 없잖아요. 상식적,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적으로. 근데 또 소규모 단체로 뭐 어떻게 뭐 진짜 신적인 존재가 하나 사람들을 단합을 해가지고 어떻게 만든다 그러면 내가 그것까지 할 말은 없어. 근데 기본적인 상식으로 어지간한 어중이 떠중이들 모여서 여기서 아무리 자 네가 나한테 팔고 내가 너한테 팔고 너는 얘한테 팔고 해서 우리끼리 한번 세금을 왕창 물든 뭐 갖고 있는 전재산을 탕진을 하든 이렇게 한번 자전거래를 해봅시다. 할 리도 없지만 한다 손 치더라도 그렇게 해봤자 여기서 주가가 마음대로 오르는데 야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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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 맛 좀 봐도 던져. 올라가려면 던져 올라가려면 던져 올라가려면 던져. 그러면 주식이 올라갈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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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매도세가 강해지니까 주지 않는단 말입니다. 돈이 유한적인 양이 있는 거지 우리가 무한적인 미국 마냥 뭐 달러를 계속 기계로 찍어내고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계점이 있단 말이에요. 그 한계를 극복을 못하는 존재가 애석하지만 그게 개미예요. 그러니까 개미가 세력을 못 이기는 게 이 그 세력의 움직임에 개미가 거기에 올라타는 거지 개미의 움직임에 세력이 올라타는 게 아니에요. 개미들이 백날 뭐 해봤자 그냥 개미예요. 이게 되게 슬픈 현실인데 제가 약간 밝게 얘기하면서도 이게 되게 슬픈 현실인 거예요. 저도 개미니까요. 그러니까 돈으로서 찍어 눌러서 세력을 이겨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적도 저도 있었는데 안 되더라니까. 어림도 없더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하는 말로 뭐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계란도 안 되는 거야. 얘네가 바위면 우리가 계란도 안 돼요. 차라리 계란이면 뭐 몇만 년 때리고 어떻게 하면 뭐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계란도 안 되는 겁니다. 예, 어려워요. 힘든 얘기입니다. 된다 손 치더라도 진짜 그걸 계획적으로 하고 뭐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아마 얘네가 작전하는 세력이 작전하는 중에 뭐가 틀어져서 우리가 어부지리로 이렇게 뭐 먹는 경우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경우 아닌 바에는 어림도 없다. 여러분들 아예 그냥 상상도, 아니 아예 머릿속에 그 시도는 둘째치고 상상도 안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예, 오늘 뭐 요 정도 얘기하고요. 일단 뭐죠? 상한가 종목 한 세 종목 되죠. 동양 스틸럭스 뭐라고 써 있는데 언제 쓴 거죠? 예. 뭐라고 써 있는데 <laughs> 아마 요때 뭐 썼나 봐요. 요때 썼나 본데 일단 지워보겠습니다. 예, 지워버리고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올라갈 거 다 올라왔네. 거의 제가 봤을 때는 끝난 차트인데 올라가면 여기까지 올라가려나? 13%. 그것도 아주 강상일 때 13% 강상이네요. 13%까지는 가능성이 있네요. 24만 4천 괜찮고요. 동양 스틸럭스는 여기 14%, 15, 그러니까 한 13%에서 1차 13%, 2차 15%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작 자체가 여기서 시작을 한다. 시작했는데 이런 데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죠? 예, 3분의 1을 버리시고 지금 상 들어가신 분들에 한해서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이것도 상한가죠. 여기서 상을 들어갔건 여기서 상을 들어갔건 만약에 13% 정도 근처에서 시작을 한다. 10에서 13% 이상 시작을 한다. 그러면 3분의 1을 버리고 나머지 거 가지고 연상을 가든 20% 이상의 큰 상승을 바라보든 그렇게 도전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양 스틸럭스 그렇게 봤고요. 삼영엠텍, 지진, 선박, 교량, 철강. 잘 모르겠네요, 얘는. 예, 뭐 한번 볼게요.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네요. 예. 근데 거의 끝나지 않았습니까? 예, 이래서 물량 받고 물량 받고 끝난 거예요. 돌파해서 끝난 거예요. 돌파해서 끝난 건데 이제 얘가 이제 어디를 더 가느냐? 더 갈 수는 있냐? 더 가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더 갈 수는 있는 거야? 더 갈 수는 있네요. 예. 얘가 이제 소위 얘기하는 곽초롱 자리까지 온 겁니다. 뭐 돌파선 여기 뭐 대충 여기 여기 뭐 여기서 돌파하면 끝내주게 가는 건데 가능성 있네요. 한 번 더 갈 수는 있는데, 근데 이렇게까지 그 선 잘 보이지도 않는데 이렇게까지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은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끝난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끝난 것 같은데 장기적으로 어디까지 가느냐 그게 문제인데, 장기적으로 15, 18%까지는 여기 잘 안 보이는데 뭐 지금 보면 잘 안 보여요. 그리고 너무 너무 오래죠. 2009년도 매물대를 따질 정도면은 지금 너무 그래도 한번 볼까? 궁금하네요. 그래. 2009년도 매물대를 갈 정도면 2025년에 좀 현실성이 좀 없긴 한데, 그죠? 현실성은 좀 없긴 한데 굳이 미친 척하고 얘가 올라가려고 치면은 굉장히 강상에다가 시간 단위가도 그럭저럭 괜찮고 뭐 이런 개념이면 15만 5천 좀 약하죠. 그다음에 분봉도 강상일 때 종가상이죠. 얘는 올라가긴 힘든데 얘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뭐 한 두 가지 정도 되죠. 시작하자마자 내려오는 척 하다가 어디 아래꼬리 길게 달고 올라가는 거, 아래꼬리 이렇게 길게 달고 올라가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애초에 갭에서 시작을 해서 한번 무너졌다가, 꼭 갭이 아니더라도 종가든 갭이든 한번 무너졌다가 이제 분봉으로 보면 이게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가다가 한번 무너져요. 일단 갭하락으로 무너지든 그냥 종가에서 무너지든 무너졌다가 다시 올라가서 한 번 더 무너졌다가 물량을 여기 물량을 여기서 받아서 뒤에서 이제 슈팅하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있긴 한데 이렇게 어렵게 안 갈 겁니다. 예, 삼영엠텍이라는 종목이 아주 그 차트 보는 애가 아주 변태스러운 애가 아니라면 저렇게 어렵게 가진 않을 거예요. 근데 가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가끔 있는데 제 생각에는 얘는 뭐 얼추 다 간 것 같아요. 전체적인 차트 보면 이렇게 보면 별거 아닌데 이렇게 보면은 아이쿠야 다 갔구나 그런 느낌이 들어요. 거의 신고가 올라가는 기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신고가도 가능성은 있죠. 15에서 18% 가능성은 있어요. 신고가도. 근데 얘가 지금 신고가는 아니지만 다음 매물대가 어디야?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라고 그랬죠. 예. 너무 멀리 2009년도 멀리 있기 때문에 불가능한 건 아닌데 조금 희망적으로는 어렵다. 희망을 갖기는 좀 어렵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어쨌거나 아까 보니까 한 15%까지는 한번 볼만합니다. 예, 15%까지는. 근데 종가상이라 종가의 상을 들어간 거라 제가 봤을 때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SGA는 제가 얘 끝난 줄 알았더니 끝난 게 아닌 것 같네요. 이제 여기서 얘 더 가나 봐요. 그랬더니 진짜 더 가네요. 여기서 보통 이 정도면 끝나거든요. 아니면은 이렇게 해놓고 나서 한참 몇 년, 한 2, 3년 뒤나 3, 4년 뒤에 나중에 이것 빨로 이제 나중에 3, 4년 뒤에 가는 경우는 있는데 지금 이거 이어서 가는 것 같거든요. 아, 글쎄. 하나, 둘, 셋, 넷. 5연상에서 좀 무너져가지고 여기 물량을 여기서 받았어요. 받고 근데 거래량이 많진 않죠. 이거에 비하면 팔아먹은 거에 비해서 산 게 많진 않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게 한 번 더 받아야 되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갈 줄 알았더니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바로 이제 상승을 해버렸어요. 여기서 물량을 받고 내려와야 되는데 그냥 상승을 해버렸어요. 그러면 여기서 끝내겠다는 뜻이 아니면 여기서 아예 나는 이제 이 정도면 됐어 하고 끝내겠다는 뜻이 아니라면, 근데 끝내기에는 차트가 너무 아깝지 않나요? 여기 있는 종목을 여기까지 끌어올렸는데 이걸 여기까지 끌어올렸는데 끌어올리는데 돈이 얼마나 많이, 아니 세금만 해도 얼마겠어. 이 새끼가 이 새끼한테 팔고 이 새끼가 이 새끼한테 팔고 이 새끼가 이 새끼한테 팔고 이게 돌리면 세금만 해도 얼마겠냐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어올리려면. 그렇잖아요. 맨날 며칠을. 근데 여기서 그냥 여기서 내가 힘은 여기까지 썼는데 여기서 요만큼 난 요 정도 갭만 먹고 끝내야지 하고 끝내기에는 이게 잘못하면 본전 장사도 안 되고 참 그 적자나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 끌어올린 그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니 왜 안 그러죠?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 끌어올린 돈이 꽤 생각보다 큰 돈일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요만큼 1978원에서 3076원까지 이걸 갖고 여기서 이렇게 털어먹어서 이제 끝나는 종목으로 만들어 버린다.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차익을 냈으니까 나는 이득이야, 개이득이야. 어렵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어올린 돈이 있는데 제가 얘기했죠. 행동대장 애들 줘야 되고 차트 보는 놈 줘야 되고 쩐주가 돈 제일 많이 갖고 간다 얘기했죠. 돈 줘야 되고 설계한 놈 돈 줘야 되고 뭐 언론에다가 이름 이거 SJ 이름이라도 팔아준 놈들 하나하나 다 밥이라도 사 먹이고 용돈이라도 찔러줘야 되고 어렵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끌어올린 돈을 이만큼 차익으로 건지기에는 어려워요. 그래서 아마 더 갈 것 같은데 단시간에 이렇게 갈지 계단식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N자 형태로 갈지 아니면 여기서 제가 아까 요렇게 해서 나중에 갈 줄 알았던 이거를 이 정도 선에서 나중에 이렇게 갈지는 저도 몰라요. 이 형태까지 제가 알 수는 없어요. 아니, 제가 무슨 신도 아니고 알 수는 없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직 명확하진 않은데 어쨌든 제가 여기서 눈치를 챘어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무너져야 되는데 여기서 올라가는 거 보고 아 이거 여기서 끝나. 제가 어느 방송인가 한번 그러지 않았나요? SJ가 더 가나 봅니다. 그 말 했을 거예요. 지금 차트 봐도 그러니까. 근데 얘가 올라온 김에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올라온 김에 더 갈지 올라온 김에 더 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의 위한 포섭으로 이걸 지금 예비 상승을 이렇게 하는지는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나중 되면 밝혀지겠죠. 급하게 볼 거 없고요. 이런 종목은 손 안 대는 게 안 되시는 게 안 되면 100점이에요. 손 안 대면 100점인데 예, 이거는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손 안 대는 게 100점입니다. 상을 들어가신 분이 있다 손 치더라도 그냥 15% 정도 이상에서 버리시면 맞아요. 그냥 이거는 분석이라는 게 의미가 없어요. 여기 더군다나 신고가죠. 예, 분석이라는 게 신고가는 아니구나. 예, 근데 분석이라는 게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매물 가지고 가는데 이게 여기까지 올라가서 뭐 이만큼을 간다? 의미가 없죠. 그럼 요만큼 간다? 이것도 의미 없어요. 왜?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이니까. 그럼 그렇게 따지면 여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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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데나 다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반대로 어디도 다 가기 어렵다는 얘기랑 같은 얘기예요. 갈 수는 있지만 다 어렵다. 그럼 뭐 얘기 하나만 하죠. 그래서 제가 얘기를 안 하겠다는 뜻입니다. 근데 일단 이런 거는 15에서 보통 통계적으로 봤을 때 15에서 18% 정도 신고가 바라보듯이 보면은 된다. 애매하면 신고가 바라보듯이 보면 된다. 그래서 15%에서 이제 매도를 다 하면 아니면 3분의 2 정도 매도하고 15%에서 더 이상 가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남은 주말 잘 쉬시고요. 오늘 이제 방송 제가 내일 못 할까봐 오늘 방송을 빨리 미리 한답시고 했는데 어쩌다 제가 이제 방송에서 없는 뭐 이번에 말씀을 안 드리고 방송을 안 한 게 제가 유튜브 방송한 이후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걸 알고 있는데, 근데 가끔 이제 제가 그 뭐도 뭐 하나 일을 개인적으로 하나 맡아가지고 지금 조금 이제 몸이 아니 시간이 이제 조금 원체 흔하게 아니 원체 이렇게 널널하게 지내던 사람이었으니까 좀 바빠진 거라고 느껴지지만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야 그게 뭐가 바쁜 거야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건강이 많이 허락하죠. 지금 더군다나 이명도 심해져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삐 소리가 계속 귀에서 나서 좀 굉장히 이 목 디스크가 심해지면서 지금 삐 소리가 나가지고 굉장히 안 좋은 상태인데 이게 사실은 이게 적응이 되면 안 되거든요. 치료를 해야 되지. 그래서 제가 그냥 치료도 하고 막 다니고 막 그래야 되는데 지금 이상하게 조금 바빠요. 예, 뭔지 모르게 올해부터 좀 이상하게 바빠졌어요. 올 여름 들어오면서 바빠져가지고 제가 제 개인적인 미래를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점쟁이가 아니니까 모르겠지만 하여튼 어쩌다 제가 방송을 안 하게 돼 한 11시 전까지도 방송이 안 올라오면은 아 얘가 오늘 방송을 제끼는구나 그렇게 좀 알아주셨으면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남은 주말 잘 쉬시고요. 늦더위 조심하시고 또 비 소식이 이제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 연속으로 비가 온다고 하니까 그것도 좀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